안녕하세요. 노블레스 결혼정보회사 엔노블의 박혜연 커플 매니저입니다. 스마트폰이 보급화가 되지 않았던 시절에는 연인들 사이 연락이 늦어져도 크게 문제되지 않았었는데요. 하지만 언제 어디서나 연락이 가능한 요즘은 연락 텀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많은 남성분들의 경우 여자의 의사소통 방식에 익숙하지 않아 나에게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헷갈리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이런 남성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로 여자가 내 카톡에 답장을 안 하는 이유입니다. 썸 타는 단계에서 썸녀의 관계 진전을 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당연히 서로 확실한 호감이면 좋겠지만 대부분은 애매한 경우일 것입니다. 어떤 분은 막상 만나면 재밌게 놀고 분위기도 좋은데 평소 연락을 할 때에는 답장이 몇 시간 후에 오고 너무 느려요. 확실하게 호감이 있는 건가요? 아닌 건가요? 라고 고충을 털어놓으신 적이 있는데요. 남성분들이 하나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자는 거의 99% 확률로 확실한 호감이 있으면 거의 칼답을 하는 편입니다. 만약 애매한 썸 관계나 내가 관심 있어야 하는 여성분의 답장이 몇 시간 후에 오거나 하루 걸려서 온다면 다음과 같은 상황인 건데요. 만날 때는 분위기가 좋았었는데 막상 연락에서는 관심이 없는 것 같다? 그러면 아직 승산은 있습니다. 여자는 진짜 관심이 없거나 싫어하는 사람이면 답장 텀은 느린 건 물론이고 아니쉬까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났을 때 나에게 호감이 있는 것 같고 적어도 카톡 대화에서 답이 철벽이거나 단답으로 끝나지 않는다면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니 용기를 조금 더 가져야 할 타이밍입니다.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애매한 관계에서는 소극적으로 나오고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과의 관계에 확신을 가지기까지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여자의 사랑은 천천히 시작되어 나중에 타오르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남자 쪽에서 먼저 당겨주세요. 남자가 확신을 준다면 여자도 확신을 가지고 좋은 결과로 이어질 거예요. 남자도 소극적으로 나온다면 썸 단계에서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만약 고백을 했는데 여자가 거절하거나 피한다면 그 관계는 깔끔하게 끝내시는 게 좋습니다. 어장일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여자가 정말 정말 일이 바빠서 연락을 잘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답장의 내용과 여자가 시간이 날 때 연락 빈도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몇 시간 후에 왔는데 답장이 정성스럽고 무슨 일 때문에 바빠서 못했는지 설명과 함께 연락을 이어가려는 의지가 보인다면 진짜 일이 바빠서 연락을 못했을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그리고 바쁘지 않을 때는 내 연락이 가능하면 빨리 답장해 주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연락과 관심은 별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연락은 관심의 척도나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예외적인 경우인데 연락 자체를 안 좋아하는 성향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나는 원래 카톡을 잘 안 봐. 연애할 때 연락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라고 말할 것입니다. 진짜인지 아닌지 가려내기 위해서는 나 이외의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부 비슷한 텀으로 연락하는지 아니면 내 연락만 늦게 보는 건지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자들이 부끄러워하고 소심해서 연락을 늦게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거의 틀린 말입니다. 여자들도 자신이 마음에 들어하는 상대가 나타나면 처음에는 밀당 없이 무조건 직진합니다. 그리고 눈에 띄기 위해 주변을 맴돌거나 어떻게 해서든 관심이 있는 티를 냅니다. 하지만 남자의 연락에 의해 변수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남자들은 여자들보다 연락에 무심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자들이 남자가 혹시 부담을 가질까봐 남자의 연락에 맞춰서 배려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남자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본의 아니게 여자들에게 밀당하는 행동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 여자들은 너무 자기만 매달리는 것 같고 자존심이 상해 일부러 똑같이 밀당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 되었든 여자에게 확신을 주세요. 썸이 길어질수록 설레는 마음도 없어지고 그냥 편안한 친구 관계가 돼버려 다른 남자에게 내 썸녀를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자가 내 카톡에 답장을 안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연인 관계로 발전하기 전 연인이 된 후에도 연락은 연애의 중요한 요소죠. 서로 맞춰나가면서 배려해주는 연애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엔노블은 여러분의 성공적인 사랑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엔노블의 박혜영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